안녕하세요, 푸들커플의 소연입니다. 오늘은 우리 본형이랑 저희 집에서 홈데이트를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요즘 집에서만 생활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왓챠플레이에 푹 빠져 있습니다. 여기에는 영화, 드라마, 애니메이션 등등 육만 편이 넘는 콘텐츠가 있는데 제가 진짜 보고 싶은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가 공포영화거든요. 제가 공포영화를 집에서 혼자 있을 때는 절대 못 봐가지고 우리 본형이가 집에 오니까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. 근데 더 웃긴 거는 본형이도 공포영화를 못 봐요. 그래가지고 로맨스 영화나 십구 금 영화 보자고 이렇게 꼬드긴 다음에 공포 영화를 딱 틀었을 때 우리 본형이의 반응이 어떨지, 그리고 또 공포 영화를 그냥 보면 재미가 없잖아요? 제가 또 이렇게 소품을 준비했습니다. 이 소품을 이용해서 놀래켰을 때 우리 본형이의 반응이 어떨지 카메라에 담아보려고 합니다. 계속 지켜봐주세요. 이 소품들을 어디다 숨겨놔야 되는지 제 이쪽 팔뚝에다가 좀 해. 자, 이렇게 숨겨놓고 본형이가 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. 어, 자기야!
나 손 먼저 씻을게, 자기야. 잠깐만.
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홈데이트, 집에서 이렇게 데이트 할 거예요.
네.
집에서 이제 영화를 볼 거란 말이지.
응, 로맨스 영화 보기로 했잖아요.
아, 근데 십구 금 아니어서 좀 아쉬워?
네. 아니, 아니요. 별로 이거 어차피 영상이.
<laughs> 자, 볼게요.
네. 너 잠깐만.
가자!
뭐야, 이거 로맨스 맞아? 뭐야? 가발? 잠깐만. 뭐야, 이거?
어, 아니, 내가.
아, 잠깐, 뭔 영화인데? 왜 인트로가 이상해? 야, 씨! 아, 안 봐, 안 봐. 아, 오바야.
아, 제발!
무서운 영화잖아.
아니, 제발, 제발.
어? 아, 안 봐, 안 봐.
아, 나 같이 보자. 나 혼자 보기 무서워갖고.
아, 나, 나 절대 못 보자. 너, 너 나보다 잘 보잖아.
아!
잠깐만, 이거 안 돼.
아니, 아니야, 자기야!
아, 이거.
자기 그러면 이거 나랑 같이 보잖아? 그럼 안 놀래잖아? 그럼 내가 소원을 들어줄게. 놀랄 기회 세 번 줄게. 그러니까 안 놀리면 성공한 거고, 세 번 이상 놀랬다 그러면 실패한 거야.
어. 너 이거 콘텐츠야, 이거.
아니, 그냥 집에 있어요.
아,
아니, 그냥 집에만 이렇게 있으면은 그자 빨리빨리 보자!
어. 왜 밤에 부르나 했어. 잠깐만. 아, 진짜 이거 보는 거야, 진짜로?
아, 근데, 어, 근데 자기가 놀래서 나도 깜짝 놀랐어.
아니, 이게 로맨스가 아니잖아.
느낌이.
딱 봐도. 아, 잠깐만. 마, 마음의 준비 좀 하면 안 될까요? 아, 이제, 이제 시작, 시작이에요?
어, 시작이에요. 나 무서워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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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못 보는데.
자기야, 먹을 거 없어?
먹을 거 내가 가져올게.
아, 이거 무서워서 좀 뭔가 씻고 먹고 막 해야 될 것 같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내가 가져올게.
알았어, 알았어.
자, 이거 또 내가 팝콘을 또 이렇게 가져왔어.
오, 맞아. 이제 시작이죠?
아씨, 무서워.
너 나보다 잘 보잖아.
나 못 봐. 아!
어, 뭐야, 이거 뭐야. 머리카락 뭐야? 얼, 얼굴 나오는 거 아니냐, 소연아? 이거 잠깐만, 이거. 아, 어, 아, 너 때문에 한 번 놀랬잖아.
어, 야, 걔.
아, 미쳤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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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.
아, 너 때문에 내가 놀랬는데 이거 한번 봐주면 안 돼?
안 돼, 안 돼.
아, 시작부터 놀랬잖아.
아니, 내가 놀래도 자기 놀래지 말아야지. 보자. 야, 이거 진짜 무섭다.
야, 이거 진짜 무서운 영화구나. 아!
아, 저 소리가 왜 이렇게 무섭지?
그니까. 어, 뭐야?
음, 피났네. 아, 야, 자, 잠깐, 나 힘, 몸에 힘이 너무 들어갔어. 잠깐만. 이거 뭐야, 이거? 아, 뭐야?
왜 안 놀래, 이거는?
이거 왜 놀래? 잠깐만, 이거 어디서 샀어, 이건 또? 아니, 이런 거 어디서 샀어, 또?
뭐야, 안 놀래네. 왜 나? 나 놀랄 줄 알았어.
야, 이거 옛날 영화 맞아? 왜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. 아, 씨, 아, 놀랬다. 아, 아 잠깐만. 아, 아.
자, 두 번 놀랐어요. 마지막 한 번 기회가 남았습니다.
안 봐도 되죠? 이러고 있어도 되죠?
에? 안 보면 안 되죠?
아, 소원인데, 제발.
안 돼.
알았어.
아, 그냥 가발이었네. 난 좀.
아, 지금 너 때문에 놀랬잖아.
내가 그렇게 무서워?
눈물 날 정도로 무서운데.
아, 이거 진짜 재밌다.
저분 왜 또 위로 올라가는, 왜 위로 올라가는 거야, 또.
야, 아, 나 무서워. 아, 나 어떡해.
이거 올라가면 안 되는데, 아.
진짜 무섭다, 이거. 소리가 대박인 것 같아.
못 봐. 어, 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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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봐, 못 봐, 못 봐, 못 봐. 어,
팝콘이 다 날라가.
아, 저, 그, 귀신 얼굴 아까 방금 봤거든. 너무 무서워, 안 돼.
이거 진짜 무섭다. 일단 팝콘을 치우고 다시 봅시다.
네. 미안해요. 진짜 저 놀래가지고.
아, 아니에요. 나 괜찮아요. 나도 놀랬어. 자, 다시 볼까요? 이거를, 룰을 세 번까지 봐주고, 지금, 어, 한 번 더 봐줄게.
한 번 더 봐준다는 거예요?
끝까지 다 보면은 내가 소원 들어주는 거야.
소원 이뤄주는 거죠.
아, 근데 내가 봤을 때.
아, 나 볼 수 있었어. 너가 옆에서 안 놀래면 돼.
빌려간 물건 빨리 돌려주는 건 좋은데 꼭두 새벽에 말도 없이 독후할 건 뭐냐고.
못 닫아, 못 닫아, 못 닫아.
뭐, 끝이야? 으아! 아, 뭐야, 손은 뭐야 또. 아, 이런 같이 쏘면 안 돼. 반칙이지, 반칙.
실패다, 실패, 실패, 실패. 자기는 미션에 실패했습니다.
와, 이거는 컨텐츠가 장난 아니었다. 잘 준비했어, 소연아, 진짜로. 내가 칭찬할게.
아, 이걸로 칭찬해줘, 나 좀.
소원, 너, 너 다 가져다.
감사, 예, 감사합니다.
어, 소원 다 가져다. 자기야, 나 진짜 공포영화 너무 무서워서 이제 못 볼 것 같아.
아, 그러면 공포영화 말고 딴 것도 좀 볼까? 여기 육만 편이 넘는 게 있거든, 왓챠플레이에.
어, 어.
다른 로맨스 영화나 이런 거 진짜 많아.
아, 진짜 이걸로 로맨스 보지. 왜 공포영화를 본 거야? 어, 이게 근데 되게 많은데? 넷플릭스보다 많은 것 같아.
그리고 액션도 있고 진짜 많아. 노트북으로도 볼 수 있고, 모바일로도 이렇게 볼 수 있고, 피씨로도 볼 수 있고, 막 태블릿으로 볼 수 있고, 막. 그래서 내가 똥 싸면서 이렇게 계속 보는 거야.
똥 싸면서 너 봐? 어.
자기도 똥 싸면서 한번 봐봐, 왓챠플레이.
아니, 자기 나도 근데 왓챠플레이 이거 보고 싶어.
그치? 자기 보고 싶지?
어.
이게 베이직이랑 프리미엄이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내가 프리미엄을 등록했거든.
응. 그럼 베이직이랑 프리미엄이랑 뭔 차이인데?
베이직은 어, 한 명만 볼 수 있고 프리미엄은 만 이천구백 원에 네 명에서 동시 재생 가능한 거야.
그냥 한 명만 볼 수 있는 거야? 아,
그러니까 총 따지면은 한 명당 만 이천구백 원 나누기 사 하면 뭐 삼천삼백 원 정도, 이 정도 가격으로 볼 수 있는 거지.
괜찮네. 어, 자기는 그냥 자기 돈으로 가입한 거죠?
어, 나 내 돈으로 가입했어.
그럼 나도 이거 써도 돼요?
내가. 어, 너 써도 돼. 내가 자기 빌려줄게.
알았어.
그래서 자기랑 나랑 한 오후 여덟 시쯤에 동시에 똥이 마렵다 하면은 너네 집 화장실, 나 우리 집 화장실 들어가서 동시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.
아, 자기 근데 왜 자꾸 똥이랑 비교를 하는 거야? 그러니까 같이 재생이 가능하다는 거죠?
그쵸?
똥이랑 비교하지 말고. <laughs> 저는 이렇게 자기가 이런 소품을 준비해서 저를 놀래키려고 애썼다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
어. 아, 진짜.
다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.
안녕!
어, 저기씨 이제 제가 집에 가야 되는데 왜 집에 가지 말라고 하죠? 응? 그래서 왜 공포영화 보자고 한 거예요?
나 혼자서 절대 못 보니까 같이 보자는 거지.
저 갈게요.
같이 마. 왓챠플레이에 매주 금요일마다 이게 업데이트 된대. 다음에 또 공포영화 보실?
<laughs> 안 봐.